고려의 사회를 보자. 고려의 신분제는 네 분류야. 귀족, 중류층, 양민, 천민. 귀족은 호족, 문벌 귀족, 무신, 권문세족, 신진사대부 및 신흥 무인 세력을 살펴봤고, 중류층은 서리나 남방 같은 하급 관리, 직업군인, 향리 등이야. 향리는 개국 당시 지방으로 내려간 호족들의 후예인데 이들은 지방행정의 실무를 총괄했어. 향리 중의 대표를 호장이라고 해. 양민을 살펴보자. 양민은 백정, 상인, 수공업자, 향소부곡민으로 나뉘어. 고려에서 백정은 일반 농민을 뜻해. 이들은 조세, 공납, 역을 부담하고 과거를 볼 수 있는 등 정상적인 권리를 누리는 사람들이야. 상인과 수공업자는 국학 입학 및 과거 응시를 못하는 등 백정에 비해 제한이 있었어. 향소부곡민은 특별행정구역 소속 주민들인데 매우 차별을 받아. 백정보다 세금도 많이 내야 하고 거주 이전의 자유도 없었으며 당연히 과거 응시도 불가능했지. 여기는 지방관이 파견되지 않아서 주현을 통하여 간접적으로 중앙정부의 통제를 받았단다. 향부곡은 주로 농사를 지었고 소는 수공업과 광업에 종사했어. 소금, 먹, 도자기 등을 만들고 공예전 등을 경작하는 등 향소부곡에는 각자 특정한 역이 부과되었기 때문에 직업 형태가 일이 된 것이야. 향소부곡은 일반 군현으로 승격되거나 반대로 강등되는 경우가 있었단다. 그리고 신분은 양민인데 완전 천민 취급을 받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화척, 진척, 재인 등 신량역천이 있지. 천민은 노비가 있어. 노비는 국가 소유인 공노비와 개인 소유인 사노비로 나뉘어. 공노비는 관청에 속한 공영노비와 밖에 살면서 국유지를 경작하는 등의 외거 노비로 나뉘고, 사노비는 주인집에 거주하는 솔거 노비와 밖에서 사유지를 경작하는 등의 외거 노비로 구분되지. 외거 노비는 양민과 신분만 다를 뿐 토지 등의 재산을 소유할 수도 있고 수확량 중 일정량을 관청이나 주인에게 바치면서 양민과 매우 유사한 삶을 살았다는 것을 알아둬. 노비에게는 대표적인 법 두 가지가 있는데 일천즉천과 천자수모. 전자는 부모 한 명이 천민이면 자식도 천민, 후자는 노비 사이에 아기가 태어나면 엄마 노비 주인의 소유가 되는 것. 생활 모습을 보자. 향도는 전기에는 매향 활동을 하거나 사원, 탑 등을 건축하는 불교 신앙 조직이었으나 후기로 넘어가면서 공동노역이나 상장례를 같이 하는 마을 공동체 조직이 됐어.
원래는 아니었는데 후기에는 농민 조직이 된 거지. 사회제도는 암기를 해야 돼. 구제도감은 백성들의 질병을 치료하거나 병사자들의 시체를 처리하기 위해 임시로 설치된 기구야. 특히 전염병이 돌 때 설치했지. 혜민국은 약재를 팔거나 백성들의 질병을 치료하는 기관이고, 동서대비원은 정식 관원과 관리를 두고 약재를 팔거나 질병을 치료하는 기관인데 오갈 데 없는 사람들에게 음식과 의복 등을 주며 그들을 보호하고 수용하기도 했어. 구급도감은 재난이 터지면 굶주리는 백성들을 구휼하기 위해 죽 등을 끓여주며 임시로 설치되는 기관이야. 제위보는 백성들의 질병을 치료하는 기관인데 기금을 마련하여 이자로 운영됐지. 흑창은 평상시에 곡식을 저장해뒀다가 흉년이 들면 백성들에게 곡식을 빌려주고 추수기 때 돌려받는 기관이야. 개경과 서경 및 각 12목에 설치됐단다. 그리고 흑창에서 의창, 사창으로 명칭이 바뀐다는 것을 기억해. 상평창은 곡식을 풍년에는 사들이고 흉년에는 시가보다 싸게 팔아서 물가의 안정을 꾀하는 기관이야. 이 역시 개경과 서경 및 12목에 설치됐지. 경보는 불교 진흥을 위해 설립된 재단이고 학보는 교육을 진흥하고자 설치된 육영재단, 팔관보는 팔관의 행사를 담당하는 기관이야. 법률을 보면 당나라에서 도입된 당률이 있었어. 하지만 당률보다는 고려의 관습법에 따라 사회가 운영되었단다. 형벌에는 태형, 장형, 도형, 유형, 사형이 있었고 상장제례는 국가적인 측면에서는 유교의 법, 민간에서는 불교나 도교 또는 토속신앙의 법을 따랐지. 가족제도를 보면 고려에서는 일부일처제였어. 그리고 가정 내에서 여성의 지위가 매우 강했단다. 상속도 모든 자식들이 균등하게 받았고 제사도 자식들이 돌아가면서 지냈지. 여자가 시집오는 게 아니라 남자가 장가가는 경우도 많았고 호적도 나이순으로 기재되어 여자가 호주가 되는 경우도 있었으며 여자가 재혼을 하는 경우도 많았고 자기 몫의 재산을 가질 수 있었단다.